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나고 특별한 경제 이야기를 들려줄 박주희 선생님이고요. 총 다섯 번의 만남을 이어갈 텐데요. 사회 이에서 만나게 될 경제 영역에 대한 배경 지식도 한번 쌓아보고요. 경제와 친해져 보도록 할게요. 사실 경제하면 많은 친구들이 막연하게 어렵다, 도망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만 하는데 알고 보면요. 경제 영역 재밌어요. 벌써부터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선생님이 재미난 이야기들 쭉 들려줄 테니까 최대한 편안한 자세로 듣기만 하면 돼요. 아셨죠? 선생님이 준비한 첫 번째 경제 이야기는 바로바로 반전이 있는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인데요. 아, 개미와 베짱이. 이솝우화로 굉장히 유명해서 아마도 많은 친구들이 책으로 읽어봤을 법한 이야기인데 거기 보면 그렇잖아요. 막 개미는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미리 부지런히 음식을 모으잖아요. 반면에 베짱이는 어떤가요? 따뜻한 계절 동안 노래나 부르면서 띵가띵가 시간을 보내죠. 결국 겨울에는 먹을 거리가 없어서 막 개미한테 음식 구걸하고 개미는 베짱이 게으르다면서 막 손가락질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오늘의 제목처럼 지금부터는요. 반전이 있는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얘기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뭐야, 우리가 초등학생들이야? 막 이러면서 세상 유치하다고 생각할 게 분명하지만 선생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는 개미와 베짱이 나라로 가볼 거예요. 슝! 오, 저기 개미들이 보이네요. 역시 우리의 개미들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군요. 아이고, 허리야. 겨울에 굶지 않으려면 열심히 일해야 해. 끙차, 끙차. 아, 저기 베짱이들도 보이는데요. 들고 있는 게 기타인가? 뭔가 악기 하나를 들고 노래 부르고 또 옆에서는 춤도 추고 있는걸요. 쯧쯧, 역시나 게으른 베짱이들이네요. 저러다 겨울에 먹을거리가 부족해서 막 개미한테 구박받으면서 구걸이나 하려고 저러나? 가까이 한번 가봐야겠어요. 이번에 내가 만든 노래야. 어때? 오, 좋은데? 내가 기타로 연주해줄게.
그럼 난 댄스 댄스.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노는 게 아니라 직접 노래도 만들고 연주도 하고 안무까지? 뭔가 우리가 생각했던 베짱이들의 모습이 아닌걸요? 어느덧 개미와 베짱이 나라에도 추운 겨울이 찾아왔대요. 일 년 내내 열심히 일한 우리의 개미들은 예상대로 여유롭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군요.
아, 너무 좋다. 바로 이 맛이야. 일 년의 피로가 싹 풀리는구나. 이쯤하야 베짱이들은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해지는걸요? 베짱이들이 살고 있는 집으로 가봐야겠어요. 엥? 뭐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대로라면 베짱이들이 개미들에게 먹을거리를 구걸하면서 힘든 겨울을 보내고 있어야 하는데 세상 깔끔한 집에서 너무나 잘 지내고 있는걸요? 저기서 베짱이는 심지어 스마트 뱅킹으로 통장 잔고를 확인하면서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이게 도대체 얼마야? 저작권료만 해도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헐, 얘들아, 저녁에 우리 나가자. 내가 완전 맛있는 거 쏠게. 이야, 정말? 나 이따 그럼 이 목도리 하고 나갈래. 내가 보여줬었나? 팬이 손수 뜬 목도리라고 보내줬어. 짱이지? 오, 멋진데? 역시 슈스라서 팬들도 많구나. 부럽부럽. 네, <laughs> 여기까지였어요. 예고했잖아요. 완전 유치 뽕뽕이라고. 네, 반전이 있었어요. 뭐 개미들이야 일 년 내내 열심히 일했으니까 편안하게 쉬면서 추운 겨울을 보내는 거야 당연하죠. 하지만 예상과 달리 베짱이들이 너무 잘 지내고 있네요. 보아하니까 곡도 만들고 공연도 하고 특기를 살려서 가수가 된 모양이에요. 음원 수익 때문에 통장 잔고도 빵빵하고 팬들한테 예쁜 선물도 받고 뭐 그야말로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네요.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었던 건 경제활동의 개념이에요. 자, 지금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경제활동이라고 하는 건요, 각종 음식, 옷, 컴퓨터 등의 재화와 가수의 공연이나 교사의 수업 등과 같은 서비스를 생산하고 분배하고 소비하는 활동을 말하는데요. 계속 어려운 말들이 등장했어요. 하나하나 좀 풀어줄게요. 먼저 경제활동의 대상인 재화와 서비스부터 정리를 하면요. 먼저 재화는 음식, 옷, 컴퓨터 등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눈에 보이는 물건이에요. 그 서비스는 뭐냐? 인간의 생활을 즐겁고 편리하게 도와주는 다양한 활동을 말해요. 이야기 속에 등장했던 베짱이들이 만든 공연이나 지금 선생님이 제공하고 있는 수업이라는 교육 서비스 또한 서비스에 해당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경제활동의 종류인 생산, 분배, 소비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생산은 우리 생활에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만드는 활동을 말해요. 개미가 열심히 먹을거리를 생산했고 베짱이가 좋은 음악을 만들고 공연을 만든 것처럼 생산활동은 가장 대표적인 경제활동에 속해요.
다음으로 분배는 열심히 생산활동에 참여한 대가를 받는 것을 말하는데 베짱이가 벌어들인 음원 수익을 통장에 저축을 했더니 이자가 붙었다. 그럼 그 이자가 바로 분배에 해당돼요. 일반적으로 부모님이 직장에서 열심히 한 달 동안 일을 하시죠. 그리고 월급을 받지요. 바로 그 월급 또한 분배에 해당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소비는 생활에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를 구입해서 사용하는 활동을 말하는데 베짱이들이 생산활동의 대가로 벌어들인 돈으로 맛있는 음식을 사 먹는 거, 이거 바로 소비에 해당되죠. 부모님들이 월급으로 우리 친구들 옷도 사주시고 신발도 사주시고 하죠. 그것도 모두 소비에 해당이 돼요. 자, 이제 경제활동이 무엇인지 대략적인 감은 좀 잡히셨죠. 그죠? 자, 이 시간 이후에 우리 친구들도 생활 가운데서 어떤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열심히 고민해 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주변에 있는 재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또 내가 최근에 이용하고 제공받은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꼭 한번 찾아보세요. 아셨죠? 네, 다음 시간에도 부담 없는 재미난 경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